다양한 수제화 업체들이 모여 하나의 골목을 이룬 곳이 있습니다. 한 땀 한 땀 장인 정성으로 완성되는 단 하나의 신발. 오백여 개의 수제화 관련 산업이 모여 명실상부 수제화 산업의 메카로 자리매김한 이곳은 성수동 수제화 거리인데요. 도시재생 사업으로 이색 카페와 공원이 조성되며 서울의 hot place로 주목받기도 한 곳. 오늘은 성수동 수제화 거리를 찾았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성수역에 내리자마자 다양한 수제화 정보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수제화의 역사는 물론 변천사, 각양각색의 멋진 수제화까지 다양한 수제화 정보들이 소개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제화 산업은 천구백오십 년대에서 천구백육십 년대 사이 가죽들이 밀거래되던 서울역 염천교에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는 유행을 선도하던 명동에 일명 싸롱화로 불리던 구두점들이 즐비하며 명성을 날렸습니다. 하지만 이후 외환위기를 겪으며 싸롱화가 쇠퇴의 길을 걷게 되자 상대적으로 임대료가 저렴한 성수동에 구두 공장부터 영세한 부품업체까지 자리를 잡게 되고 지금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성수동 수제화 거리에 오니까 제 신도 신나게 신바람이 났네요. 네? 제 구두도 수제화냐고요? 음, 당연히 수제화! 였으면 좋겠지만 아니네요. 아, 나도 수제화 갖고 싶다. 네? 여러분도 수제화가 갖고 싶다고요? 오케이! 그렇다면 저와 함께 성수동 수제화 거리 지금부터 구경해 보시죠. 신나게! <laughs> 성수동 수제화 거리는 총 일곱 개 구역으로 나누어져 각종 매장과 수제화 업체들이 조성되어 있었는데요. 성수역을 나오니 다양한 수제화 업체들이 입점한 공간들이 있었습니다. 수제화 명장들이 협회를 만들고 함께 개장한 매장이라고 하는데요. 어, 안에 계시네. 어, 잠시 들어가 볼까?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잠시만요. 여기에 우와, 굉장히 예쁜 수제화들이 많네요.
네, 수제화들의 특징이죠.
어, 역시 수제화가 유명한 곳답게 굉장히 예쁜 수제화들이 많아요.
다양하다는 게. 네. 네.
이 수제화가 근데 일반 신발이랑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네, 수제화는 일단 저기 그 손님 기호에 따라서 특수를 제작 저희가 해드리는 방법이 있죠. 뭐 발볼이 넓다거나 또 무지외반증이 있으시다거나 이런 분들은 저희가 이제 그거를 다 그레이딩을 해서 다 수- 수제화로 전문 제작해드리는 게 특징이 있습니다.
나만을 위한 수제화. 어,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수제화 거리를 걷다 보니 곳곳으로 수제화를 상징하는 조형물도 많았는데요. 신발 조형물이 인상적인 이곳은 악기 공장이 있던 곳으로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 구두 테마 공원으로 조성되었다고 합니다. 어, 장인어른 고생이 너무너무 많으십니다. 이렇게 어, 망치 하나하나 정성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멋진 수제화를 만들고 계시네요. <laughs> 네, 지금 이곳은 구두 테마 공원이거든요. 정말 이름답게 이 구두를 만드는 장인의 조형물, 그리고 큰 구두 조형물도 있고요. 저쪽 뒤로 가면 무대도 있어요. 역시 성수동 수제화 거리는 공원도 또 남다르네요. 장인어른 그렇죠? 수제화 거리를 걷다 보니 이색적인 조형물과 카페, 다양한 매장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곳 저곳 다양한 모습들을 보며 열심히 수제화 거리를 탐방하고 있는데 제작진이 저에게 갑작스러운 미션을 하나 제시했습니다. 미션? 뭐야? 수제화 명장 찾기. 어, 힌트가 있다. 대통령 내외분의 수제화를 제작한, 아, 명장을, 아, 대통령 내외분의 수제화를 제작한 명장을 찾으라고요? 뭐야, 여기서 그냥? 이 길바닥에서? 네. <laughs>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일단, 어, 대통령 내외분의 수제화를 제작하신 분이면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임파서블! 숨은 명장을 찾기 위해 수제화 거리를 돌아다니며 매 눈으로 살펴봤는데요. 다니다 보니 정말 다양한 업체들이 거리 곳곳에 자리하고 있더라고요. 각양각색의 수제화 매장 중 도대체 명장의 매장은 어디에 있을까 생각하며 걷다 보니 제 눈에 들어온 매장 한 곳이 있었는데요. 와! 저 뒤에 사진을 보니까 이 집이 맞나 봐요. 대통령 내외분께서 활짝 웃고 계시면서 예쁜 신발을 신고 계시는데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어, 여기는 여기야. 어, 안녕하세요. 네, 저 혹시 전태수 명장님 맞으세요?
네, 네, 맞습니다.
오, 잘 찾아왔네요. 네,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와, 아니 이렇게 신발들이 많고, 예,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럽고 느낌이 딱 멋진 신발들.
네.
예.
신으면 더 편합니다. 신발 신어보시면.
이게 다 수제화예요?
그러면 제가 다 만든 거죠.
오. 아니 명장님, 제가 밖에 사진을 보고 들어왔단 말이죠.
네.
근데 딱 봐도 눈에 익은 분들이 멋진 신발을 신고 웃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음. 음. <laughs> 네네.
네, 어떤 분들이고 어떤 누구의 신발을 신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저 뭐 대통령 영부인님하고 뭐 어, 주로 유명 인사들 신발 좀 많이 했어요. 네. <laughs> 음.
아, 되게 그냥 뭐 별거 아니라는 듯이 이렇게 얘기를 <laughs> 편하게 하시네요.
예. 그, 음.
어떤 신발을 신고 있었던 건가요?
이제 버선코 신발이 이제 좀 우리나라 한국적인 신발이니까 그런 거를 신고 이제 그 미국 순방 하실 때 그런 거 신고 갔다 오시는 바람에 이제 이게 조금 떴지요.
수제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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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오, 오.
음, 한국적인 신발. 그래서 이제 그 미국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오셨을 때 그 이방카랑 왔을 때도 제가 이제 그런 걸 만들어 줬었어요.
그럼 그 수제화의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도 직접 다 하신 거세요?
네. 그렇죠. 이제 그 여사님이 또 의뢰한 게 있어요.
헉! 예.
자기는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또 거기에다가 제가 이제 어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좋겠구나 해서 이제 만드는 게 이렇게 창작 신발이 됐고, 이제 편한 신발이 됐죠.
어. 네. 아, 예.
그래서 요렇게 나온 겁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
이게 디자인이 그러면 같은 거예요?
그렇죠. 네, 같은 건데 이제 이렇게 속으로 해서 이렇게 배다식으로 이렇게 딱 하니까 한국적인 신발이 이제 이쁘고.
네. 오.
음.
네, 또 우리 명장님의 수제화를 찾는 고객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해주실 거죠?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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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당연하죠. 그래서 더 편한 신발을 이제 만들려고 더 노력하고 계속 이렇게 이제 정말 편한 신발을 만들려고 정말 이때까지 평생 그렇게 했지만은 앞으로도 이제 그렇게 계속 할 겁니다.
<laughs> 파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파이팅!
<laughs>
<laughs> 이곳이 바로 대통령의 신발을 만들었다는 유홍식님의 제작 공간인데요. 열세 살에 구두를 만들기 시작해 수제화 외길 인생을 걸어온 유홍식님은 성동구에서 주최한 명장 선발대회에서 선정된 자타공인 수제화 명장입니다. 매장에 들어서니 대통령의 구두는 물론 연예인들의 신발들도 진열되어 있었는데요. 와, 역시 이 대통령의 구두를 만드신 명장님의 손길은 오, 역시 남다릅니다. 예, 제가 듣기로 그 대통령의 구두를 만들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그 얘기를 좀, 좀 들려주세요.
아, 특별한 건 없고요. 그 대통령 되셔갖고 육 일인가 된 날 그 비서관이 찾아왔어요.
네.
그 저기 출장을 좀 가시자고. 그래서 나 출장 다니는 기술자 아니다고. 그랬더니 한참 한 삼 분 정도 침묵을 시키다가 청와대에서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진작 말하지 그랬냐고.
어.
그래갖고 청와대에 들어갔는데 여섯 켤레 주문을 맡아가지고 나왔어요.
헉!
예, 그래갖고.
그러면은 대통령의 구두를 여섯 개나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렇죠. 또
와, 대, 대통령님이 좀 만족해하고 좋아하시듯인가요? 말도 안 나네.
그러니까 뭐 지금도 제 구두 신고 다니시죠. 여기 이 년 만에 여기 오셨는데도 내가 만들어준 구두 신고 오셨더라고요. 지금 내가 오십육 년째 이걸 만들고 있어요, 구두를.
음.
근데 뭐 저는 구두 배워가지고 그 대통령 신발도 만들고 그만한 명예하고 돈도 붙어줬고, 그러니까 뭐 별 불만 없어요. 내 직업에 만족하죠.
자, 이렇게 수제화 명장 찾기 미션 완료! 딴딴따라단딴따라반. 성수동 수제화 거리에는 수제화 전시장과 수제화 체험 공방이 마련된 곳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개관한 희망 플랫폼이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 이곳은 시민들이 직접 수제화를 접해보고 체험해볼 수 있는 곳인데요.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어. 아, 안녕하세요. 희망 플랫폼 일 층 전시관에는 수제화 장인부터 신진 디자이너까지 다양한 수제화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쇼룸이 없는 신진 디자이너들의 작품을 알리고 성동구 수제화 명장이 제작한 수제화와 성동구 수제화 홍보대사 전태수 장인님의 수제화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어, 진짜 전시되어 있는 신발들이 굉장히 예쁘다. 이게 다 수제화라는 거잖아요. 어? 잠깐만. 어, 전시실하고 굉장히 안 어울리는 기계가 있는데, 어, 잠시만요. 네, 지금 이거는 뭔가요? 무슨 뭐, 예, 되게 어디 우주선 친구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이거는 저희 풋스캐너라고 수제화는 신발 치수가 되게 중요한데 여기서 이제 직접 신발 치수를 재시고 어, 수제화 만들러 가실 때 가지고 가시면 직접 그 치수에 맞는 신발을 만들어 드리거든요.
네. 그쵸, 그쵸.
이백이십오 나오셨고요.
오.
쓰리디로 이렇게.
음. 우와. 이 정보를 가지고 수제화를 만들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오, 제 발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알았으니까 이 정보를 가지고 수제화를 만들면 되겠네요.
네, 그쵸. 이 정보 가지고 가셔서 어, 뭐 그 수제화 브랜드 가셔서 만드셔도 되고 저희 위층 공간 올라가시면 신발도 직접 만들어 보실 수 있는 곳도 있어서 한번 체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아, 그런 공간이 있어요?
네.
헉, 알겠습니다. 아, 그럼 올라가 보시죠. <laughs> 이 층으로 올라가니 가죽 제품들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공방도 있었는데요. 공방에는 이렇게 공예에 필요한 각종 도구들이 완비되어 있었습니다. 마침 강사님과 수강생들이 열심히 가죽 가방을 만들고 계셨습니다. 희망 플랫폼의 체험 공방 프로그램은 체험 내용과 기간에 따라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성동구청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수제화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이색적인 카페와 공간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곳 성수동. 이미 hot place로 유명해진 곳이지만요. 혹시 나만의 특별한 수제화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 혹은 이색거리 탐방을 원하시는 분들은 성수동으로 찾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Chanson, chanson d'amour. Every time I hear chanson, chanson d'amour.